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앱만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예 대봐라. 쑥쑥 골라서 소개해드립니다. 문박사의 앱다방, 문밖의 여자 문태은 박사님.
안녕하세요. 문밖의 여자 앱다방 앱지기 문태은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오늘 밤 제야의 종소리를 들으면 대망의 이천십육 년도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야, 음, 네.
묵은 달력이 내려지고 이제 새 달력이 벽에 걸리겠죠?
그러네요.
네. 그런데 요즘 종이 달력은 잘 안 보이고 안 보게 되죠? 네, 그리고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달력을 더 많이 보게 되는데요.
네, 안 봐요. 벽에 달력 걸지도 않아요, 요새.
<laughs> 그쵸?
네.
네.
그, 사실 스케줄을 스마트폰에 메모하니까 스마트폰 달력을 더 많이 보잖아요. 근데 양력 생일을 지내는 분도 많은데, 아직까지는 음력 생일. 저도 이제 음력 이렇게 하거든요. 음력 쓸 일이 많아요.
그쵸. 네.
집안의 제사도 음력으로 지내야 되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편리하고 어, 재밌고 유익한 음력 달력 앱을 준비했습니다.
앱에도 음력이 있어요? 전 지금 없는 줄 알고 달력엔 다 표기가 돼서 나오는 것도 가끔 있는데, 아, 음력 달력.
그렇죠. 네.
재미있는 달력이잖아요, 그러면?
그쵸. 네, 혹시 그 손 없는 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손 없는 날 그거 따지는 분 꽤 있죠. 발은 있는 날인 거죠, 손 없는 날은.
<laughs> 그쵸.
<laughs> 이사하거나 개업 날짜 잡거나 할 때 좋은 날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앱은 음력 날짜뿐만 아니라 손 없는 날도 표시되어 있는데요.
음.
예로부터 음력일에 끝수가 영이나 구로 끝나는 날을 손 없는 날이라고 그렇게 이제 지켜왔는데요.
음.
우리나라 그 전통 민속 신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이란 손님을 줄인 말로요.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사람의 활동을 방해하거나 해코지하는 악신, 아주 나쁘죠.
음.
악신 또는 악귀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손 없는 날은 예부터 악기가 없는 길한 날로 이사나 개업, 혼례 등의 주요한 그런 행사 날짜를 택일하는데 그런 기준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음, 그거 많이 신경 안 쓰고 그냥 이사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어, 의외로 그럼요.
예.
따지는 분이 계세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만약에 그 따지지 않는다 그러면 왜 손 없는 날에 이사 비용이나 또 예식장 비용이 더 비싸겠어요?
아, 그렇네요.
그렇죠?
또. 음.
이왕이면은 좋은 날, 손 없는 날로 잡으려 해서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이 앱을 설치하시고 손 없는 날을 피해서 이사 날짜를 잡거나 또는 예식장을 잡으면 어때요?
피해서.
더 싸게 그렇게 예, 할 수 있겠죠.
아, 그래요. 예, 저도 그 달력에 보면 이렇게 손 없는, 그 음력을 따지다 보면 막 헷갈리고 그러는데, 여기 이거 깔아놓으면, 예, 예.
그렇죠. 다 외울 수, 알면서도 잘 잊어버리게 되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재밌겠네요, 이거. 쓰다 보면.
네. 그렇죠. 그래서 달, 달력 앱을 설치하고 또 일 년 동안 기념일을 음력, 양력으로 구분해서 입력해 두기만 하면요.
네. 음.
다음 해부터는 자동으로 음력이 계산돼서 기념일 표시가 됩니다.
아. 아, 그러니까 매년 집안 행사라든지 기념일을 한번 입력해두면 다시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바뀐다고요?
그렇죠.
와, 그렇군요. 이거 어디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앱은 날짜를 설정을 하면 좌우로 이렇게 드래그, 그러니까 밀, 밀어 넘기는 거 있죠?
예, 어떻게? 예. 예, 예.
좌우로 밀어 넘기거나 상하로 드래그를 하면 어, 날 바뀐 날짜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음.
상하로 바꿀 때는 연도가 바뀌어요.
아, 드래그만 하면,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박, 손으로 밀어만 넘기면, 어,
밀어 넘기는 거. 그렇죠. 그러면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계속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죠.
네네네. 그럼 디자인이나 뭐, 뭐, 글자 크기 이런 거 바꿀 수 있어요?
네, 글자 크기를 아주 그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큰 글씨 또는 작은 글씨로 보이도록 설정할 수 있고요. 환경 설정에서 달력의 디자인이나 달력 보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음.
또 간지라고 아세요?
간지 알죠? 십이 간지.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갑을병정 무기경신임. 그래서 십간이라고 그러죠?
음. 음, 아, 십 간?
또, 예, 그 열 개.
음, 음, 그렇구나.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아, 그게 십이지구나.
그게 십이지.
음.
그래서 이걸 합쳐서 간지라고 하는데 간지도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설정하고 필요하지 않으면 끌 수도 있고요. 그 밖에 위젯, 알람, 그 다음에 기타 메모 일정들을 입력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박사님 새해 첫날 일정하고 메모를 입력해두고 사용하면 참 좋은 이 달력 앱 어떻게 다운받아요?
<laughs> 네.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검색창에 음력으로 검색해서 바로 노출되는 달력 앱을 무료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음력. 음.
단, 애플의 아이오에스용은 좀 다른데요.
네.
그래도 음력 달력은 오늘 소개해드린 안드로이드용과는 좀 달라도 모두 음력이 표시됩니다. 모두 일정도 입력할 수 있고요.
음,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유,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문밖의 여자 문태은 박사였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시원하게 웃어봅시다.